외롭지는 않다. 애터미 우리 하면서 느껴지는 이 그 감정이거든요. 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악당 곁에 악당이 있듯이 선한 사람 결, 곁에는 항상 선한 이웃이 있습니다. 선한 의지만 있다면 아무리 인맥이 부족한 사람이라도 그의 뜻에 동의하고 사업에 동참하겠다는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내가 올바르게 사업을 받아들이고 올바르게 전달하면 고분분투하는 시간이 아주 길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둡고 험하고 먼 길을 가는 것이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사람에 지치고 실적에 지칠 때 그래도 손 내밀어 주는 스폰서가 있고 파트너가 있는 한
안 들려요?
그 정경미 국장님만 음소거 해제해 주보세요. 제가 전체 음소거 했으니까. 음소거 됐어요?
어, 네네.
아, 아, 됐어요.
그럼 다시 읽을까요? 안 들렸나요, 하나도?
조금만 더 읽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내가 올바르고 사업을 받아들이고 올바르게 전달하면 고군분투하는 시간이 아주 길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둡고 험하고 먼 길을 가는 것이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사람에 지치고 실적에 지칠 때 그래도 샘, 손 내밀어주는 스폰서가 있고 파트너가 있는 한 그 사람은 분명히 성공할 것입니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어둡고 험하고 먼 길을 혼자서 헤쳐나가도록 내버려 둔다면 그것은 시스템이 아닙니다. 시스템 속에는 같은 뜻을 가진 수많은 사람이 들어 있습니다. 죽을 것 같은 교육을 기꺼이 견뎌내고 이 이등병 계급장을 달 수 있는 것도 동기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가능, 가능한 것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결코 외로, 어, 외로운 사업이 아닙니다. 어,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오늘 우리, 어, 우리 여기 사장님들하고 우리가 함께 시스템 속에 어, 이 줌이라는 시스템 속에 우리가 같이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렇게 그 읽어드렸거든요. 나중에 한번 이 책을 갖고 계시는 국장님들은 계셔요. 국장님들은 다시 한번 글을 읽어보시고요. 파트너분들하고 스폰서님들하고 어떻게 우리가 함께 하면 서로 어, 같이 동반 성장하는지 그, 어, 생각에 대해서 이제 서로 나눌 수 있는 어, 그런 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애터미를 하면서 가장 어렵고 힘든 게 있어요. 그게 어, 서로 어, 상대방을 몰라주고 나를 몰라주고 그렇기 때문에 말 때문에 서로 말 때문에 힘들거든요. 근데 그 말만 서로가 서로를 서로가 서로한테 존중해주면 우리가 가장 쉬운 사업이 애터미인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어, 애터미 하기 전에 저도 수많은 일을 했습니다. 근데 애터미가 가장 재밌고 어, 가장 쉬웠던 것 같아요. 제, 제 선에서는. 근데 어떤 분들은 애터미가 가장 어렵다고 해요. 저는 왜 이렇게 애터미가 쉽다고 느꼈냐면 제가 애터미에서 월 천만 원을 벌고 월 오천만 원을 벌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미리 생각을 하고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어, 수입이 되든 안 되든 내가 그 고지에 어, 가지 않았더라도 나는 꼭 갈 것인가, 나는 꼭 그 자리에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애터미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어렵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근데 어, 제가 좀 애터미를 하면서 예전에는 진짜 지금도 그러는데 많은 사람들한테 제가 그래요. 제가 말을 하면 말을 참 잘한대요. 근데 저 말 못하거든요. 그리고 어디 가면 제 원래 말을 안 하는 성격이에요. 그리고 되게 자존감이 약했어요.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어디 가서 막 나서서 얘기하고 이런 거는 진짜 못했는데 애터미 속에서 제가 지금 많이 어, 단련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가 더 많이 요즘 작년부터 그 독서, 네? 잘 들리시나요? <laughs> 네.
네. 잘 들려요.
작년부터, 예, 작년에 저희 그 최우수 본부장님하고 우리 센터장님들, 국장님들 같이 함께 어, 나눴던 책이 있어요. 이거 뜨겁게 나를 응원한다. 보이세요? 이 책을 우리 어, 국장님들하고는 했고요. 팀장님들하고는 못했거든요. 근데 저 음, 올해는 우리가 줌을 하면서 이 책을 나누는 어, 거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책을 나누면서 이 책을 읽고 어, 이 책에서 필사를 하면서 제가 굉장히 자존감이 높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감사드려요. 이 책을 어, 권하게 되고 이 책을 함께 독서 모임을 매주 목요일마다 했었거든요. 이거를 하면서 어, 어, 상대방의 마음도 배려할 줄 알고 나를 이해 못 해주는 거에 대해서 그분한테도 뭐 나쁜 감정이 없어지고 정말 어, 서로가 서로한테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난데 내가 그 중간에서 정말 내 할 일을 못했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해준 게 뜨겁게 나를 응원한다 이 책이거든요. 어, 애터미에서 좀 내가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어, 그런 생각이 드신 분들은 이 책을 한번 필사를 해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어, 유튜버에 들어가면 어, 이, 이분의 강의가 들을 수 있거든요. 책을 사지 않아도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한번 권하고요. 애터미 속에서 제가 여기 그 시스템 속에 머물러야 우리 힘은 들어도 외롭지 않다고 했거든요. 우리가 오늘 줌 외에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마다 어, 다른 분, 어, 본사에서 보내주는 강의가 있고요. 그리고 어, 다른 이제 그, 어, 이게 단장님이나 총장님들 강의하는 줌 강의를 우리가 여러 번 듣잖아요. 그러면은 듣는 것만 나만 들으면 안 되고 내 스폰서, 내 파트너 함께 듣는 게 어, 우리 일이고요. 우리 같이 여기서 이 속에서 서로 마음을 나누는 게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다 각자의 생각이 있어요. 저도 나만의 생각이 있기 때문에 어, 저희 황덕기 본부장님이 계시는데 황덕기 본부장님하고 상의를 하지 않아요. 근데 그게 우리가 일이 아니고 항상 본부장님을 주축으로 어, 국장님들하고 파트너 사장님들하고 여럿이 같이 모여서 서로 생각을 나누는 게 일인데 서로 바쁘다는 핑계로 자기 생각으로만 일을 하죠. 네, 올해는 어, 정말 좀 이따가 제가 또 영상 하나를 틀어드릴 건데요. 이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 해가. 그래서 앞으로 십 개월 동안 우리가 정말 그동안의 애터미 속에서 다져진 이 마음을 가지고 올 일 년 동안 어, 막 자라나는 그런 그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반드시 자기 꿈과 목표가 있어야만 애터미에서 포기하지 않고 남아있는 거거든요. 우리 모든 어, 세상은 팔 대 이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애터미 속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애터미를 하, 해오면서 많은 사람들을 봐왔고 많은 사람들이 어, 저와 함께 애터미를 한다고 왔다가 어, 이렇게 그 그냥 집으로 가신 분들 많아요. 제가 엊그제 그, 음, 어, 저기 양원전 본부장님, 윤은경 총장님, 강보미 본부장님 가서 제 파트너 한번 모시고 가서 만났는데 제가 처음 왔을 때 그분들 항상 있었거든요. 그분들 믿고 제가 따랐거든요. 근데 지금도 여전히 그분들 같이 있고 나도 그 속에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본인은 그 몇 년 후에 내가 여기에 남아있을까? 그 생각을 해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어, 지금 잠시 후에 본부장님 그 다, 저기 모소대나무 영상 준비해 주시고요.
네.
모소대나무 영상을 보고 앞으로 내가 해야 할 일 각자 하거든요. 각자 서로 그 힘만 합쳐지면 정말 이 모소대나무처럼 우리가 어, 저는 애터미에서 반드시 믿거든요. 월 천만 원, 월 오천만 원 버는 거, 월 일억 버는 거는 정말 순식간에 어, 팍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갖고 애터미 속에 있습니다. 우리 이 영상을 보고 다시 한번 나를 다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보여주세요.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When we've ended ten thousand years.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영상 잘 보셨어요? 잘 보셨는지요? 네. 이 영상을 보면서 과연 내가 어, 어디만큼 맞는지 혹시 생각해 보셨는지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어, 제가 생각하는 그 제 위치가 그 깊은 밑에 뿌리에, 뿌리가 뿌리에 깊숙이 연결되는 정말 어, 지금 현재 제 위치가 삼십 센티미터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반드시 믿어요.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과 스폰서님들과 함께 같이 함께 한다라면 서로가 어, 어떤 마음이냐, 그냥 서로를 믿어주는 마음이요. 서로가 서로를 믿어주는 마음, 상대의 말에 존중하는 마음. 그분이 그렇게 말했을 때는 아, 그분 말이 맞아. 이런 생각을 내가 가졌을 때, 그때 우리는 대나무, 어, 죽순처럼 그냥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게 돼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올 한 해는 정말 우리가 서로 스폰서님을 믿고 파트너를 믿고 그래야만이 이 자리에서 정말 우리가 어, 제심합력이라는 그 말을 쓸 수 있다라는 생각을 들어요. 저도 그동안에 스폰서님을 안 믿고 파트너를 안 믿었던 것 같아요. 왜? 내 욕심이 들어가니까. 내가 아직, 음, 그 내가, 내가 그 느낄 만큼의 욕심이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부터 올 한 해 십 개월 동안 정말 우리가 앞만 보고 정말 그 모든 상대를 존중하고 나를 존중, 나를 내, 과연 나는 어떤 위치에 있는가 생각을 하고 우리가 함께 어, 믿고 따르면 정말 우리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어, 오토 판매사 올 한 년 십 개월 안에 오토 판매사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위치까지 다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제가 어, 이월 한 달은 매주 수요일마다 제가 이렇게 어, 강의를 하기로 되어 있는데요. 그 다음 달에, 다음 달 삼월 달에는 우리 그 이은혜 국장님이 하시고 국장님들이 돌아가면서 하기로 돼 있는데, 정말 이렇게 그 시작하는 의미가 정말 제가 생각하는 의미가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한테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서로가 서로를 믿어주는. 예전에 최규정 단장님 저희 수도 없이요. 어, 스폰서 한 분을 믿을래 수많은 파트너 백 명을 믿을래 그 말씀을 굉장히 말씀하셨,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예전에는 제가 수많은 파트너 백 명을 믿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스폰서님은 당연히 그냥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되돌아보니까 스폰서님 한 분이, 한 분이 있더라도 그 스폰서님이 저를 위해서 가장 애를 더 많이 쓰시는 것 같은 생각을 갖게 됐어요. 다시 한번 스폰서님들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계시는 모든 파트너님들한테 제가 그런 스폰서가 되기를 소망하고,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기를 저한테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를 <laughs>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음, 다음 주에는요. 문득 생각을 했는데 예전에 그 회장님께서 그 임페리얼님들하고 어, 식사를 하면서 미팅을 했잖아요. 근데 다음 주에 저희 아침 저희 줌 할 때는요. 우리가 해모임 두 포, 지금 환절기라 좀 많이 안 좋잖아요. 해모임 두 포, 홍삼 하나, 원당, 원당을 밥수저로요. 두 숟갈 정도 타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차 한 잔을 마시면서 우리가 다음 주 수요일 날 줌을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그, 그, 그게 쌍화차거든요. 거기에 각자가 집에, 어, 뭐, 이, 은행이라든가, 어, 저기 뭐야, 대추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그것을 넣어서, 어, 한번 드셔보세요. 어, 저희 파트너 사장님 중에 한 분이 제가 그거를 몇 번 타드렸더니 집에 갔더니 해모임을 세 포를 타가지고 거기에 어, 블루베리까지 넣어서 이렇게, 어, 뜨겁게 해가지고 끓여주시더라고요. 그랬더니 세 포가 들어가니까 더, 더 하루, 어, 한 분은 그 하루 종일 너무 개운하고 힘들고 좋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해모임 우리 그 해모탕이거든요. 우리 애터미가, 우리가 애터미를 하는 이유가 뭐죠? 정말 좋은 제품, 내 건강해지고 내가 아름다워지고 그리고 부를 누리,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애터미를 합니다. 그게 무언가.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 날 우리가 시작할 때 서로 해모탕을 한 잔 가지고, 어, 이 그, 어, 저기 줌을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에는 꼭 해모탕 준비해 주시길요. 아셨죠? 네. <laughs> 음, 그리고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든 파트너 사장님들 그리고 스폰서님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지금까지 엄청 잘해주셨죠? 어, 뜨겁게 에, 내가 나를 응원한다 이렇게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 꿈이 있기 때문에 엄청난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내용으로 우리들에게 동기부여를 확실하게 해주신 우리 정경미 국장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날씨는 쌀쌀하지만 이월달 이렇게 입춘인데 오늘이 너무나 뜨거운 열정으로 한 달을 잘 열어주신 것 같아요. 우리 나인이, 우리 축구팀이 엄청나게 발전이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조금 전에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모소대나무 너무나 멋있죠? 반드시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우리 팀들이. 그리고 간단하게 제가 공지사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월 달에 이제 오늘이 처음으로 우리 정경미 국장님께서 첫 이게 세미나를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또 둘째 주, 셋째 주에도 많은 분들이 파트너들을 초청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내가 사업을 하기보다는 가장 사업을 잘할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은 여러 스폰서님들 그리고 회사의 여러 성공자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우리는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연결하는 일이 우리의 할 일에 전부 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회사에서 진행하는 모든 세미나에 충실하게 첫 번째는 내가 참석을 하고 많은 파트너들에게 안내하는 것, 이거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 이렇게 좀 인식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할 때도 과제가 하나 있다면은 꼭 한 분 이상은 내가 초청을 해야 되겠구나. 내가 살 길은 줌에 연결하는 것밖에 없구나. 이렇게 인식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이제 줌을 통해서 지금 나인 미팅을 일월 달에 한번 해보고 이제 이월 달에 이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두 번째 달이 되었거든요. 근데 적지만 나중에 여기 사업하시는 분들이 이 나인 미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속도도 중요하지만 방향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스폰서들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일 년 농사를 질 것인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일 퍼센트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구십구 퍼센트는 스폰서님들과 파트너님들과의 블록 맞추기거든요. 한마디로 그림을 그려내는 완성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사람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월을 마무리할 때 최규정 단장님하고 저희 본부장님들이 본부장 미팅을 했거든요. 이제 본부장 워크샵은 아니지만 <laughs> 이렇게 줌을 통해서 간단하게 했어요. 그때 나왔던 내용이 뭐냐? 무조건 올해 십일월 하반기에 우리 최규정 단장님께서 임페리얼을 도전을 한다. 무조건 한다, 이것은. 그리고 삼월 하반기에 임페리얼 마스터 가려면은 어, <clears throat> 크라운 마스터를 세 번 유지를 해야 되는데 삼월 하반기에 유지를 하신다. 그러면 세 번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또 윤은경 총장님은 삼월 하반기에 반드시 자기도 총본부장을 유지하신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아시고 우리 사장님들도 사업을 진행할 때 처음부터 맞구나, 이거 내가 혼자 열심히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스폰서들과 함께 한 덩어리가 돼야 같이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사업을 진행하면서 가장 안타까웠, 안타까웠던 것들이 너무나 실력도 있고 너무나 능력이 있는데 하다가 중도에 포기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러면은 자기 의지가 너무 강해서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자기 의지가 강한 것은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이게 성공하기에. 그런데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인간관계가 깨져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애터미에 가장 힘든 것이 한 가지가 있다면 인간관계라고 저도 생각해요. 우리 국장님께서 조금 전에 이야기해 줬는데, 근데 인간관계는 모든 사람들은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간섭할 일이 아니고 그냥 넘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가볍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월 달에 이렇게 프로모션을 우리가 이렇게 준비를 했었는데 조금 약하기는 했어도 비타민 C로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어, 이월 오일 날 우리 국장님들이 미팅을 가집니다. 어, 그럴 때 에, 어떻게 이제 어떤 분이 대상이 되고 하는 것은 그날 발표해서 다음 주에 에, 선정을 해서 드리는 걸로 하고 발표하는 걸로 하고, 또 이월 달 프로모션도 국장님들이 이렇게 만나서 다시 한번 계획을 해서 이월 달에 프로모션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참석 많이 해주셨는데요. 혹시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신 분 있으세요? 아니면 마칠 건데. 응? 오늘 국장님께서 너무나 잘해주셨어요. 사실은. 그래서 뭐 하시고 싶은 이야기 없나? <laughs> 마쳐도 되겠어요? 아, 이야기 하시겠다는 얘기요? 유엔의 국장님? 저, 저도 제가 이제 유엔의 국장님 이야기를 한다는 얘기가 아니고 마쳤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저도 유엔의 국장님 그 강의 그 전에도 잘하셨지만 이번에 제품 강의 들으면서 야, 어떻게 저렇게 준비를 하셨을까 하면서 여기에 우리 파트너님들 이렇게 훌륭한 스폰서님 모시고 사업하면 행복하겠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행복하면 저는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두 배로 행복하겠죠. 아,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 마치고 사훈하고 다음 주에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해모탕 준비해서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래요. 이거 사훈 이렇게만 보여도 되겠죠?
네.
그러면 사훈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훈 준비.
야.
사훈 시작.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한다.
경영한다.
믿음의 굳게 서며 섬긴다.
믿음의 굳게 서며 겸손히 섬기다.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그래요. 다음 주에 봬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